두 번째 시나리오 시작합니다. 모드는 하드코어. 하드코어는 잉크가 필요 없거든요. 자동 저장 없고 강한 적. 지원은 진짜 조그만 거, 진짜 쉬운 건가 보다. 자동으로 체력 회복. 오. 아, 레온 너무 좋아하셔. 응? 야, 좀 클레어도 좀 좋아해줘요.
Yeah, I'm almost there.
클레어도 좋잖아.
You know me, I'll be fine. I'll be back as soon as I find Chris.
얼마나 좀 약간 여잔데 되게 좀 남성끼가 많잖아, 그치?
Why does everyone think I'm gonna get in trouble? What the?
초반에 왔던 데죠.
Don't shoot!
Get down! Come on!
What the hell is going on?
I don't know. Hopefully they'll have some answers at the police station.
Wait, you're a cop?
Yeah, Leon Kennedy.
그냥 클레어가 더 좋은 것 같아.
You are?
Claire. Claire Redfield.
Claire! Claire, are you okay?
클레어는 왜 여기 있냐고? 나도 모르겠어.
I'm alright!
<laughs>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
How about you?
Can't stay here, it's not safe!
Go on ahead!
근데 여기서 좀 웃긴 게 같이 경찰서를 가면 되는데 굳이 따로 경찰서를 이렇게 가더라고.
I'll meet you at the station!
시작하나? 클레어는 좀 다르게 좀 뒷문으로 이동하군. 가봅시다. <laughs> 야, 근데 여기서 신기한 게 경찰서 뒷마당에 무덤이 있어.
Leon, I'm sure you beat me here.
어? 신기하지 않아? 무슨 무덤일까 이거? 어? 아니야, 경찰서 뒷마당에 무덤이 있어. 이거 좀 파밍할 게 있을 거야. 좀 묻혀요? 지금은 어떤지 얘기해줘봐요. 흑발 좀 이상해졌어. 왜 이러지? 지금 조금 키웠으니까 좀 하다가 조금 작으면 말해줘요. 오케이. 지금 괜찮아요, 소리? 오케이. 리본 필요하고.
아하. 아, 근데 여기 어우 야, 무덤이야. 진짜 소름 끼쳐. <laughs> 지금 소리 괜찮아요 지금? 하나 둘 셋. 지금 괜찮아요. 이거 열어야 되고. 뭔 소리야? 오케이. 파란 약초 먹어주고. <clears throat> 지금 소리 괜찮아? 어휴, 깜짝이야. 아, 이 녀석 이따가 죽여야 될 것 같아. 그 좀비가 많냐? 여기 보면 이제 절단 도구가 있지. 아, 왠지 이 녀석도 이따 다 일어나. <clears throat> 그렇게 다 일어나긴 하거든? <laughs> 잠깐만. 좋았어. 이거 안 먹었네? 이거 두 개 조합하면 뭐가 되지? 분홍이랑 파랑. 오케이. 아, 이거 독소 제거하는 거. 오케이. 가봅시다. 슉슉. 잘라야겠죠? 어? 아, 잠깐만. 아, 이렇게 아이템을 자꾸 안 챙기는 것 같지? 분명히 눌렀거든? 응? 눌렀는데. 잠시만요. 다시 왔어요. 가질러.
Hey! Leon?
레온! 초반에 본 거죠, 이쪽에?
Claire! Hold on! I'll be right there!
Okay!
아니야. 아, 클레어도 사랑해줘. 왜 이렇게 레온만 사랑하는 거야? 어?
Claire! It's so nice to see you.
How you doing? That helicopter just came out of nowhere.
Yeah, I'm in one piece.
클레어만 너무 사랑하셔.
I'm guessing you don't have a key in one of those fancy pockets?
Unfortunately, no. But how are you doing?
You know, just surviving.
That's good.
Yeah.
Any luck with your brother?
No, not yet.
Claire, don't lose hope. I'm sure we're gonna find him.
<laughs> 오오오오오. 이거 초반에 본 거지?
Damn it.
너 놀라지 말고. 초반에 본 거잖아.
You know what that means.
Yeah. Dinner time.
초반에 본 거야. 아, 좀비들 일어나기 시작했어.
Claire, I think you should go.
Don't worry about me, Leon.
큰일 났어.
You take care of yourself.
Claire, you need to go. Now!
Okay, let's get through this.
아, 이거 불안한데.
Both of us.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아우, 잠깐만. 아우, 잠깐만. 아우, 진짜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시작부터 잠깐만. 일로와, 일로. 좀 무빙 치고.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아, 다시, 다시. 아, 긴장을 안 했어, 너무. 다시. 아니, 원래 이렇게. <laughs> 아, 이거 무덤 또 왔네. 어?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알파슈님 안녕하세요. 아, 좀 잘 좀 해봐. 어? 아, 왜 이렇게 한 거야? 먹어주고 템? 아, 이 녀석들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템이 하나 더 있었는데? 스페이스. 아닌가? 그냥 가보자. 아우, 진짜. 패스하고. 아, 갑자기, 야야야야. 아, 여 뒤에도 있네. 잠깐만. 아우, 잠깐만, 무빙, 진짜. 꺼져, 이 새끼야. 꺼져, 이 자식아. 잘라줍니다. 퀵드로우 아미. 이거가 내가 알기로는 총이 되게 좋아. 오케이, 됐고. 키. 오케이, 좋았어. 뭐 없네, 이제. 수류탄 먹고.
아, 뭐 시작하자마자 체력 바로 달았네. 다 먹었나 이쪽에? 아, 이 녀석들 어떻게 처리하냐? 어? 야야, 일로 좀 와봐. <laughs> 아, 여기 약 있다. 혼합 약초. 오케이. 아, 얘는 어떻게 유인하지? 저 끝에 있는 애들 데려오자. 오, 씨, 안 맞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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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Seriously?
오케이, 처리해주고.
Bastard. Oh no.
오야, 왜 안 죽어? 아우, 총알 아까워. 야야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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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진정해봐, 친구야. 총알 4발 남았는데? 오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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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Son of a bitch. Jesus.
야, 자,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 녀석 야야야야야야야야, 따돌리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laughs> 여기까지 오세요, 여기까지. 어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총알이 너무 없어. 일로 와봐. 오케이, 좋아요. 여기까지 오세요, 여기까지. 여기, 여기. 여기까지 오세요, 여기까지.
Bastard.
일로 오라고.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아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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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새끼는 왜 안 죽었어, 왜? 아, 미치겠네? 오, <laughs> 저놈은 왜 안 죽어? 와, 씨. 수류탄. 문 좀 열게요. 지나가겠습니다. 총알 좋아요. 가봅시다.
아, 이 아저씨 어떡해. 아, 야, 진짜 총알이 너무 없다. 잠깐만. 오야야야야! 왜 일로 들어와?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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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잘라야 되는데. 아, 큰일 났네. 야, 안 뒤져. 좀 먹을 게 없나, 여기? 오케이, 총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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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들어오세요. 약간 유인을 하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케이, 오케이. 유인하고 갑시다. 여기서 이제 요거를 자르고. 오, 야야야, 이 새끼 왜 요 앞에 있어? 아, 어, 야야야야. 어, 야야, 지나갈게, 지나갈게, 지나갈게. 판자 있고. 이거 찾아야 되고. 아니, 저쪽에서 열어야 되구나, 이거. 아, 이 방을 들어가야 되네. 어, 야야야야야야야. 열어줄게, 대신. 오, 야야야야. 오, 야야야. 판자로 막자. 아, 여기 막을걸. 좀 없나, 먹을 거? 아, 화약을 못 먹어. 이것도 가져가야 되고. 가져갈 게 너무 많아. 오야, 진정해, 친구야. 문 열어놓고. 여기서 여기 화약이랑 저 방 안에 화약. 근데 죽이자. 죽이는 게 속이 편해.
종이 조각. 오케이, 이거 열쇠 여는데 필요한 거고. 오케이. 갑시다. 우선은 템을 놓고 저거를 가질러 가자. 아까 저거 못 가져온 거 있잖아. 이거 잠깐만 폐기해도 되겠다. 열쇠 폐기하고 보관하고 좀 이따 저장하자. 아직 지금 뭐 저장할 굳이 타이밍은 아니잖아. 보관해주고 이거 필요하고. 오케이, 갑시다. 죽은 거야 안 죽은 거야? 그래서 아까 방 안에 화약이랑, 아, 자리가 너무 없다. 우선 열쇠를 이거 꽂고 이쪽에 화약이 하나 더 있었거든? 클레어는 구탄총이 안 나온대. 그래가지고 이거 화약을 안 가지고 왔네? 이거 두 개 조합하면 뭐지? 한번 더 갔다 와야겠는데? 자리가 부족해. 인벤이 자리가 없어. 아, 이것도 챙겨야 된다. 맞아. 기다려봐. 챙길 게 너무 많아. 아, 이거 보관. 이거 보관.
섬광탄화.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 이걸? 유탄발사기. 유탄발사기가 이따 나온다 치고. 오케이. 다시 가서 템을 가지고 옵시다. 템 가지고 와서 저장 한번 딱 하자. 어차피 템 다 딱 먹었으니까. 여기서 뭘 안 챙겨갔지? 화약이랑 잉크 챙겨가고. 근데 생각보다 초반에 잉크를 되게 잘 주는 것 같아. 아닌가? <laughs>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지 않아요? 뭐 초반이니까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이 정도면 괜찮아. <laughs> 아, 초반에 직이라는 말이 너무 무섭다. 우선 저장, 잠깐만, 몇 번부터 해야 돼. 저장합시다. 됐고, 이거 두 개를 잠깐만. 좋아. 380이랑 구탄총, 380이랑 구탄총이니까 잠깐만. 좋아. 단총, 권총. 아니야. 그러면 못 쓸 것 같은데. 보관해주고 가봅시다. 저장 한번 했으니까. 응? 아, 휴게실에 뭐가 또 있는데? 뭐지? 휴게실에 뭐가 남아있어. <clears throat> 뭐가 남았지? 아, 총알 안 먹었구나. 기관단총. 저도 쓰질 못해, 기관단총. 보관. 나갈 때 불은 꺼주고 나갑시다. 전기세 아껴야 되잖아.
이쪽은 다 clear 된 것 같고, 그럼 이제 이쪽으로 나가서 이제 반대쪽 서쪽으로 한번 가봐야겠다. 근데 여기 비상탈출로는 왜 빨간색이지? 아, 판자를 안 먹었구나. 오케이. 어디 입구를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어디를 막을까? 우선은 챙겨놓고 여기 막자. 여기를 막아주고 나가봅시다. 아, 근데 클레어 여기 있잖아. 클레어는 여기에 마당에 컴퓨터가 없어? 어? 오, 야야야야야야, 뭐야 뭐야.
Anybody here?
아, 여기 원래 컴퓨터가 있는데 컴퓨터 가져갔나봐 누가. 어? 오케이, 잉크 좀. 아, 잉크 보관 안 했다. 아, 이 아저씨는 진짜 죽질 않아. 아직까지 살아있어. 안 돼!
Bet he's not part of the rescue squad.
오, 야야야야. 야야야야. 진정해, 진정해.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뭐 이거 여는 거고, 이거. 안 나왔겠지? 사자. 사자 아무것도 안 보이네. 뭐 마른 사람 저울 뭐고? 이건 아예 안 나왔어. 뭔지 몰라 아직. 아, 저 녀석도 진짜 따라다니네. 열쇠가 있어야 열리고. 약초다. 아, 이거 가방이 없어가지고 이거 두고 올거 링크. 그치? 야야, 뭐 여기까지 따라와 쟤.
What was that?
뭐지? 리컨 같은데 방금? 천천히 걷자. 아, 얘 소리 봐. 아, 소리 개미쳤어.
지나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무것도 없어, 우선. 어! 아씨. 여기 총알이 있어. 진정, 진정. 진정해봐, 진정해봐. 경찰 1층 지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1층 지도 먹었고 따줍니다. 아, 건전지가 있는데 캡. 오케이. 아, 이거 폐기하고. 오케이. 건전지는 아마 그 3층에 그걸 거야. 오케이, 조합해놓자. 이게 빨간색 카트 열쇠. 아, 이거 먹을 수가 없네? 자리가 없어. 다시 우선 절로 가볼까? 네, 지나갈게요. 미안해요. 아, 얜 또 뭐야. 어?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씨. <laughs> 어, 야야, 잠깐만. <laughs> 아, 뭐야. 와, 씨, 놀래라. 어, 뭐야, 쟤네. 와, 놀랬자. 와. 와, 씨. 애들 죽이고 있는데 뒤에서 그냥, 어? 잉크를 너무 많이 주는데? 왜 잉크를 왜 이렇게 많이 줘? 진짜 잉크가 7개야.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예요? 잉크를? 이유가 뭐야? 뭐지? 보관. 잠깐만, 이거 화약 2개 조합하면 뭐야? 9mm 권총. 9mm 권총 필요 없어. 저는 보관해주고 손잡이 챙기고.
여기 이따가 필름 와가지고 여기서 보는 거거든, 이쪽은. 아, 왜 이렇게 이걸 많이 주지? 빨파. 오케이. 저장 한 번 더 하자. 저장할 거 많으니까. 되게 많이 줘, 잉크를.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이거 보관하고.